자, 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3월 11일 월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오늘 새벽에 세력이 입성이 유력한 요 땡땡땡땡 관련 코인을 정보를 입수해서 제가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하는 것이 오늘 포착됐고 이 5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이 해당 알트코인으로 흘러 들어갔다는 거죠. 그리고 중국 세력이 이 코인에 대한 신규 상장을 밀고 있으면서 중국 세력이 매수하면서 계속해서 코인 가격을 올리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조만간에 미국과 중국에서 ETF 공식 인정 발표가 상당히 유력하다는 거죠. 오늘 새벽에 세력과 함께 미국 세력들이 함께 끌어올리는 그런 코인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당 코인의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대규모 알트코인이 이 코인으로 유입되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해당 코인으로 비트코인 1조 규모의 투자 자금이 들어오고 있은 게 확인되었으며 또 중국 당국 같은 경우 해당 코인에 대해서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하는 등 중국 세력이 본격적으로 해당 코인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차트를 봤을 때도 이렇게 코인 가격이 엄청난 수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오르지 않고 관리가 되고 있는 거죠. 세력들이 해당 알트코인 가격을 이렇게 관리하고 있는 모습 또한 포착됐죠. 이제 미국 신규 상장 거래소 관련 발표가 뜬다면 오늘 새벽에 해당 코인 가격 폭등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세력과 중국 세력이 동시에 끌어올리는 코인이 바로 오늘의 요 땡땡땡땡 코인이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바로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세력이 입성하면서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무리 잠이 오셔도 오늘 새벽에는 절대 주무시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요 땡땡땡땡 코인 단타 치셔가지고 한 80% 가까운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하지만 요 코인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 아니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 절대로 욕심내지 마시고 세력이 이렇게 끌어올려줄 때 적당한 타이밍에 한 70에서 80% 정도만 수익 챙기시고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끌어올린 다음에 다시 세력이 해당 코인 가격을 폭락시킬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욕심 없이 세력이 끌어올려줄 때 편안하게 새벽에 한 80% 정도 수익 보시면 된다. 제가 얼마에 매도해야 되는지 목표가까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해당 코인이 어떤 건지, 그 다음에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다 알려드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전략대로만 여러분들 오늘 단타 치셔서 수익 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절대 오늘 새벽에 주무시지 마셔라. 그리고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라고 이렇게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자, 저한테 힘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100% 무료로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다 공유해 드릴게요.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이제 신규 상장 임박 및 중국 세력이 입성해서 해당 코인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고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가 얼마 남지 않아서 바이낸스 차트를 봤을 때 지금 수급이 폭발하고 있는 그런 코인이죠.
자, 대략적으로 오늘 600에서 많게는 1000% 가까이도 상승이 새벽에 나올 거다. 그러니까 반드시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요 코인 여러분들 집중해서 단타 치고 나오셔야 됩니다. 절대로 장기로 들고 가지 마시고 욕심 많이 내지 마세요. 한 80%만 먹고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야말로 중국 세력과 미국 세력이 함께 끌어올리는 요 코인이라는 거죠. 자, 제가 준비한 요 땡땡땡땡 코인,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 번호로 행운의 숫자죠. 숫자 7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 폭등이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이거 여러분들 장기로 들고 가면 안 되고 오늘 당일 매매에서 단타 치고 나와야 됩니다. 새벽에. 아시겠죠? 반드시 욕심내지 마시고 80%만 먹고 나오세요. 아시겠죠? 자, 해당 코인 참여 방법은 위상단의 제 번호 010-3438-4821 번호로 숫자 7 딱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랑 얼마쯤에 팔고 나오면 되는지 목표가 두 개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